피부요철 같은 경우에는 진짜 하루만 해도 괜찮아지실 수가 있고요. 피부가 매끈해 보이지 않기 때문에 푸석푸석해 보이거나 피곤해 보일 수 있고 나이 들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홈케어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해요. 제가 집에서 직접 쓰는 제품들도 있고, 사실 저도 이마에 각질이 진짜 심하게 올라와서 집에서 좀 각질 케어 하고 왔거든요. 이중 세안을 하실 때 추천을 해드려요. 물리적으로도 각질을 탈락을 시켜줄 수가 있어요. 새살이 돋는 것처럼 피부가 되게 많이 매끈해져요. 그 다음에 응급처치. 응급처치를 할 때는 세안을 하고 크림을 먼저 이제 두껍게 먼저 발라요. 그 위에다가 팩을 하세요. 그러면 안쪽으로 좀 수분을 좀 더 많이 공급을 해주고 각질도 잠재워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리고 요철은 제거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사실,
혹시 원장님도 요철 때문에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럼요. 아직도 고민이 <laughs> 하고 있죠. 여기 쥐젖이 하나 났어요. 이걸 너무너무 빼고 싶은데 아직 못 빼고 있습니다.
요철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이 많은 편인가요?
진짜 많아요. 20대부터 60, 70대 분들까지 이제 여러 가지 종류가 이제 얼굴에 이제 오돌토돌하게 난다든지 좀 거칠거칠해서 고민이신 분들 진짜 많더라고요.
저희가 오늘 요철 없애는 홈케어 루틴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그 전에 요철이 뭔지 좀 정확히 알고 가야 홈케어 루틴을 배우는데도 수월할 것 같아요.
네.
혹시 요철이 뭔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요철은 피부 표면에 뭔가 돋아나서 매끄럽지 않고 아니면 결이 좀 울퉁불퉁한 거를 피부 요철이라고 통틀어서 얘기를 해요. 근데 피부 요철을 만들 수 있는 원인은 진짜 여러 가지가 있어요. 크게 한 8가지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피부 층별로 생길 수 있는 요철이 진짜 다양하거든요. 표피, 얘가 진피층. 표피가 이제 겉에 있는 층이고 진피가 조금 더 깊이 있는 층이에요. 가장 이제 쉽게 생길 수 있는 거는 일단 각질이 쌓일 수 있어요. 피부 각질 때문에도 이제 울퉁불퉁하게 사람들이 느끼거든요. 두 번째로 비립종. 피지가 동그랗게 뭉쳐있는 걸 우리가 비립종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편평사마귀. 편평사마귀는 HPV라는 바이러스 때문에 감염돼서 생기는 건데, 그 바이러스가 감염이 되면 이쪽 세포들이 좀 이상해지면서 이렇게 올라와요. 그래서 요거 편평하게 올라왔다 그래서 얘는 이제 편평사마귀. 나이 드신 분들한테 생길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지루각화증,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검버섯 있죠. 그런 검버섯 종류들, 동그랗게 튀어나온 색깔이 좀 갈색일 수도 있고 검을 수도 있고 그냥 이제 좀 약간 살색일 수도 있어요. 그런 지루각화증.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눈앞에 생겼다고 했죠. 쥐젖. 그래서 쥐젖 같은 경우에는 피부 표면이 쥐의 젖처럼 튀어나와 있다 그래서 쥐젖이거든요. 그래서 이건 거의 표면에 생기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깊은 층에 생기는데 표면으로 튀어나와 있는 애들도 있어요. 피지샘 증식증이라고 있거든요. 원래 피지샘은 우리 안쪽에 있어요. 털이 나는 데 있는 게 피지샘인데 피지샘이 이렇게 포도알처럼 안에 많이 생기는 거예요. 얼굴에 좀 기름 많으신 분들이 많이 생기는데 그럼 위에가 이렇게 분화구처럼 이렇게 튀어나오는 것들이 있거든요. 이거를 피지샘 증식증. 또 한 가지 있을 수 있는 거는 한관종. 한관종은 이게 땀샘이거든요. 우리 얼굴에 원래 있어야 될 숫자보다 더 많이 있어서 이 숫자들이 뭉치면서 이 겉에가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한관종. 그리고 여러분들도 많이 다들 알고 계시는 털이 나는 구멍에 피지샘 있는 이 주변에 이제 생기는 여드름. 이렇게 크게 8가지 종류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많이들 요철이라고 부르는 것들은 각질이 제일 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비립종도 좀 많이 있고 편평사마귀도 진짜 많이들 와요. 그 다음에 여드름, 그리고 나머지 뭐 지루각화증이나 쥐젖이나 피지샘 증식증, 한관종은 다른 것들에 비해서는 조금 빈도가 낮기는 해요.
그럼 이런 요철이 생기면 어떤 점이 안 좋나요?
피부가 매끈해 보이지 않기 때문에 푸석푸석해 보이거나 피곤해 보일 수 있고 나이 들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화장이 좀 잘 뜨거나 매끈해 보이지 않으니까 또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요.
그냥 압출해버리면 안 되나요? 네.
말씀드렸듯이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기 때문에 여드름 종류라면은 압출로 도움이 될 수가 있는데 다른 종류의 그 요철이라면은 압출이 도움이 안 되실 수도 있어요. 무리하게 압출을 하다가 안에서 나오지는 않고 상처만 생겨서 오히려 이제 피부에 염증이 생기실 수도 있어요. 피부 요철은 진짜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가 있는데 이 중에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원인은 각질인 경우가 제일 많아요. 각질이 이제 푸석푸석하게 뜨면은 과각질 때문에 또 여드름도 심해지게 되고 좁쌀 여드름도 악화되고, 그리고 이제 각질 때문에 피부 쪽에 이제 또 순환이 잘 안 되면 비립종도 또 잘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각질 정리하는 홈케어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해요. 일단 제가 집에서 직접 쓰는 제품들도 있고, 어제도 사실 저도 이마에 각질이 진짜 심하게 올라와서 오늘 촬영해야 되는데 그래서 급하게 이제 SOS로 집에서 좀 각질 케어하고 왔거든요. 일단은 각질 제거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사실 세안이에요. 세안만 조금 잘 하셔도, 그리고 괜찮은 제품을 선택을 하셔도 각질의 한 60, 70% 정도는 정리를 하실 수가 있어요. 각질이 죽은 세포잖아요. 얘네들이 28일 주기로 원래 떨어져서 나가야 되는데 너무 빨리 각질이 생기거나 아니면 너무 늦게 탈락을 하게 되면은 얼굴에 각질이 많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푸석푸석하다고 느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정리를 해주셔야 하는데 이중 세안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중 세안을 하실 때 워터 타입이나 뭐 다른 타입보다는 저는 밀크 타입을 조금 추천을 해드려요. 왜냐하면 이제 너무 또 오일리한 것들을 쓰면은 비립종이나 이런 것도 좀 생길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워터 타입은 또 너무 건조하기 때문에 각질이 잘 유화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약간의 이제 유화 성분이 있는 그런 이제 밀크 타입을 좀 추천을 해드려요. 유화는 쉽게 말하면 물과 기름 중에 이제 기름이 조금 더 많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우리 피부는 원래 겉에 층이 기름, 물, 기름 이렇게 위에 층은 기름으로 좀 이루어져 있거든요. 각질 세포 사이사이에도 기름이 이렇게 들러붙어져 있어요. 그런 이제 각질 세포들을 잘 탈락을 시키기 위해서는 기름이 그래도 섞인 성분을 쓰시는 게 좋기 때문에 밀크를 쓰시는 게 좋고, 밀크의 장점은 이렇게 바르고 나서 마사지도 할 수가 있거든요. 오일이나 밀크 같이 좀 기름이 있는 성분들은 이제 얼굴에 이렇게 문지르면서 해도 자극이 좀 덜하거든요. 근데 워터 타입 같은 경우에는 뻑뻑하잖아요. 자극도 되고 이제 각질이랑 잘 어울리지도 못해요. 근데 이제 오일이나 밀크 성분은 부드럽기 때문에 얼굴에 간단한 이제 마사지도 같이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물리적으로도 각질을 탈락을 시켜줄 수가 있어요. 밀크 제품은 사실 뭐 올리브영이라든지 이런 데서도 많이 찾으실 수가 있거든요. 제가 쓰는 제품은 뭐 이 DHU 제품이기는 한데 다른 제품을 쓰셔도 전혀 상관없으세요. 밀크는 맨 얼굴에 쓰시는 게 좋아요. 얼굴에 물을 묻히지 않고. 그래서 맨 얼굴에 밀크를 이렇게 충분히 짜내고요. 얼굴 부분에다가 이제 도포를 하는 거예요. 도포를 해놓고 조금 기다려요. 10초에서 20초 정도 기다리면은 이제 얼굴에 조금 약간 흡수가 되면서 이제 각질들도 많이 이제 부드러워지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살살살살 마사지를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 30초 정도. 단 마사지를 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은 얼굴에 라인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반대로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얼굴 라인대로 바깥쪽으로 이렇게 가면서 이런 식으로 마사지를 해주시면 좋아요. 피부 결 모양대로. 밀크를 쓰고 나서 뭐 티슈로 얼굴을 닦으셔도 되고, 근데 이제 티슈 자체도 또 좀 자극이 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티슈로 얼굴을 닦을 때도 빡빡빡빡 문지르시면 안 되고 이렇게 꽂고 흡수한다는 느낌으로 얼굴을 닦아주시는 게 좋고, 티슈도 좀 자극이 된다 이러시는 분들은 사실 밀크 제품은 바로 세안을 하셔도 좀 많이 닦이거든요. 그래서 그러신 분들은 밀크 제품이 묻은 채로 그냥 미온수에 이제 한 10초 정도 씻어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세안을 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 어느 정도 클렌징 밀크로 얼굴에 있는 잔여 메이크업이라든지 각질세포들이 많이 탈락을 시키도록 우리가 준비를 해뒀잖아요. 그런 다음에 이제 세안제를 쓰셔야 되는데 저는 크게 두 가지를 쓰거든요. 약산성 제품이랑 알칼리성 제품을 같이 써요. 왜냐하면 이제 알칼리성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각질 제거에 되게 탁월한 뭐 AHA 성분이라든지 BHA 성분 이런 제품들이 들어있어요. AHA나 BHA 같은 거는 각질을 좀 탈락을 더 빠르게 도와주는 그런 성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드름에도 좀 좋고 좁쌀 여드름에도 좀 좋은 성분이에요. 그래서 약 알칼리 같은 경우는 좀 세정력도 좋고 AHA BHA도 있기 때문에 염증성도 좀 줄여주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한 2번 정도는 약 알칼리성을 쓰거든요. 약 알칼리성을 너무 매일 쓰다 보면은 피부가 많이 건조해지는 느낌을 받기 때문에 세정력이 너무 좋으니까 피부에 겉에 있는 걸 다 씻겨줘 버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수분 남김이 이제 좀 많이 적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평소에는 피부랑 가장 비슷한 pH를 가지는 약산성을 쓰고 간혹 이제 2, 3일에 한 번씩은 약 알칼리성을 쓰고 있어요. 이거는 라로슈포제 에파클라 딥 클렌징 폼인데 얘는 이제 BHA 성분이 좀 들어있어서 피지 제거에 좀 탁월한 역할을 합니다. 이거 말고도 AHA, AHA 아니면 BHA, BHA 아니면 요즘엔 PAHA, PHA 이런 성분들이 들어있는 것들을 골라서 쓰시면 돼요. 그 다음에 오전 같은 경우에는 약산성을 쓰고 주 2, 3회 쓰는 날 아닌 날에도 약산성을 쓰거든요. 그래서 약산성 같은 경우에 장점은 이제 피부랑 가장 유사한 pH이기 때문에 세정력에서는 조금 더 약하다고 느낄 수는 있지만 반면에 이제 피부 장벽을 그대로 유지하는 데는 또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민감하신 분들이라든지 건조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약산성을 중간중간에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것도 올리브영에서 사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365 버블 클렌저. 저는 밤에는 아까 얘기했듯이 이중세안을 하니까 클렌징 밀크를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이제 주 2, 3회 정도 쓰고 다른 날에는 약산성을 쓰고요. 근데 이제 진짜 지성이거나 여드름이신 분들은 저녁에 다 약알칼리성을 쓰셔도 돼요. 대신에 하고 나서 보습은 좀 잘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고 일어나서는 아침에 우리가 씻어낼 게 그렇게 많이 없잖아요. 그럴 때는 지성이든 건성이든 복합성이든 모두 다 약산성만 쓰시는 걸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응급처치. 세안 뭐 이런 걸 아무리 잘했는데도 환절기라든지 피곤하거나, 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잠을 좀 못 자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제 저녁에 여기 하얗게 막 각질이 다 일어나 있는 거예요. 밤에 근데 이제 병원에 와서 뭐 각질 정리를 할 수도 없고, 응급처치 방법으로는 이렇게 재생크림 지금 하나 가지고 왔는데, 뭐 재생크림 종류를 쓰셔도 되고 수분크림 제제를 쓰셔도 되고, 원래는 스킨 바르고 앰플 바르고 그 다음에 이제 크림 바르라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응급처치를 할 때는 세안을 하고 크림을 먼저 이제 각질이 많은 부위 있죠. 그 부분에 이걸 두껍게 먼저 발라요. 그 위에다가 팩을 하세요. 그러면 이제 이 팩이 두껍게 바른 그 크림이랑 같이 이제 안쪽으로 좀 수분을 좀 더 많이 공급을 해주고 각질도 잠재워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팩 종류를 선택을 하실 때 그냥 일반 시트팩 말고 코코넛 시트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왜냐하면 코코넛 시트가 밀착력이 되게 좋고 수분 공급도 그 부분에 더 집중적으로 해줄 수가 있어요. 밀착력이 안 되면 팩은 효과가 떨어져요. 그래서 얼굴에 착 붙어 있어야 되는데 시트팩은 좀 자주 마르기 때문에 그게 쉽지가 않거든요. 크림을 이렇게 충분히 발라주시고 그런 다음에 팩을 붙이는데 이게
특이하네요. 우리가 알던 그런 뭔가 면 느낌이 아니네요.
맞아요. 그런 면 느낌은 밀착력이 잘 되지 않아서 저는 사실 좋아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밀착이 충분히 돼서 딱 붙어서 떨어지지 않아요. 근데 물론 이게 일반 시트팩보다 조금 가격이 나가기는 한데 응급처치를 할 때는 진짜 효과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급한 날 중요한 약속이 있다, 뭐 소개팅이 있다, 근데 지금 당장 피부과 갈 시간은 안 되고 각질이 정말 많이 올라와 있을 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크림을 듬뿍 바르고 그 위에다가 이제 요런 코코넛 시트팩 요런 거를 하시고 한 20분 정도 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충분히 이렇게 흡수를 해준 다음에 일반적인 루틴을 하시면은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 아, 요거는 사실 제가 <laughs> 개발한 제품인데 DH 바이오 셀룰로즈 마스크거든요.
아, 네.
네이버 스토어 같은 데서 사실 수 있는데 꼭 이런 거를 사실 필요는 없고 바이오 셀룰로즈 마스크 아니면 하이드로겔 마스크 이런 것들을 찾으시면 돼요.
혹시 마스크팩을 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은 없을까요?
네. 너무 장시간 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제 마스크팩이 이제 마르면서 오히려 바깥으로 또 수분을 뺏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한 20, 30분 정도로 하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 떼내시면 안은 아직 촉촉해요. 그럴 때 이제 충분히 이렇게 흡수를 시켜주시고 그 위에 바른 크림도 닦아내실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은 어느 정도 안쪽으로 많이 흡수가 된 상황이기 때문에. 대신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또 한 번 크림을 발라주셔야 돼요. 얘는 어떻게 보면은 고농축 앰플을 바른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위에 한 번 더 이제 수분크림이라든지 재생크림 같은 거를 더 발라주시고 주무시면 됩니다. 각질로 인한 피부 요철 같은 경우에는 응급처치를 한다면 진짜 하루만 해도 괜찮아지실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세안은 이제 꾸준히 1, 2주 이상 하시면은 각질로 인한 요철은 많이 좋아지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막 해도 잘 안 사라지고 너무 귀찮아, 이거 언제 다 해, 그냥 병원 가서 해결할래 하시는 분들에게 좀 즉각적인 효과를 볼 수 있는 병원에서의 방법이 있을까요?
네. 그럼요. 병원에서 방법도 있죠.
일단은 아까 얘기했듯이 세안을 해주는 것처럼 병원에서도 되게 딥 클렌징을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아쿠아필, skin scaling, 아쿠아필이나 스킨 스케일링 같은 거를 받으시면은 집에서 하는 각질 제거보다 조금 더 효과적으로 더 빠르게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아쿠아필 같은 경우에는 노즐이 있거든요. 근데 그 노즐이 흡착을 하는 그런 기계예요. 쉽게 표현하면은 호스 같은 걸로 물 청소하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호스에서 물 청소 대신에 이제 아하나 바하 같은 게 이제 우리 얼굴에 뿌려주는 거고, 그 물 청소를 한 다음에 이제 깨끗하게 또 이제 말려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흡착하는 기능으로 그렇게 해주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염증성 여드름이 많이 있으시거나 피부가 좀 민감하실 때는 그런 이제 흡착하는 게 또 자극이 됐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염증이 가라앉은 다음에 하시는 게 좋고, 아무래도 집에서 쓰는 세안제보다 조금 더 강력한 제품들을 쓰는 거기 때문에 너무 자주 하시면 피부 장벽에 오히려 무리가 가실 수 있으니까 한 1, 2주일에 한 번 정도 하시라고 추천을 해드려요. 스킨 스케일링은 이빨 스케일링 하듯이 이제 피부에 있는 각질도 어느 정도 정리해준다는 느낌을 이제 스케일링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화학 박피 종류 중에 하나인데 피부의 각질 세포들을 녹여줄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각질이 정말 딱딱하게 많이 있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여드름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 각질이 모공을 좀 많이 단단하게 막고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스킨 스케일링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대신에 이제 처음에 하고 나서 오히려 하루 이틀, 2, 3일 정도는 더 푸석푸석하고 아직 각질이 좋아지지 않았다라고 느낄 수 있는데 2, 3일 정도 이제 각질이 나머지가 다 탈락이 되고 나면은 새살이 돋는 것처럼 피부가 되게 많이 매끈해져요. 그리고 이제 염증도 좀 감소시켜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염증들도 많이 가라앉고요. 스킨 스케일링을 하는 그 약품 종류에도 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 약품 종류 중에 이제 민감하신 분들은 자극이 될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피하시는 게 좋을 수도 있고요. 특히 뭐 임산부라든지 수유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매우 미량이지만 피부를 통해서 좀 흡수가 돼서 전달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고요. 오늘은 피부 요철 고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사실 피부가 울퉁불퉁해질 수 있는 원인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가까운 전문의에게 가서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것도 중요하고요. 대부분의 한 60, 70%는 피부 각질 때문에 생기는 고민인 경우가 많은데, 그런 이제 각질을 위한 홈케어를 위해서는 제가 아까 소개드렸던 뭐 클렌징 밀크와 그 다음에 약알칼리성 그리고 약산성 세안제를 잘 배합해서 쓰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세안을 잘하고 나서 꼭 보습 잊지 않는 거, 또 만약에 SOS로 각질이 좀 많이 확 일어났는데 빠른 효과를 얻고 싶다 하면은 크림을 듬뿍 바르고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셀룰로즈 마스크 같은 거 하시는 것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좀 더 빠른 효과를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병원에서 각질 정리를 할 수 있는 아쿠아필 관리라든지 그 다음에 스킨 스케일링 관리 같은 것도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